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어, 동진중학교 오 번. 자, 다음을 간단히 하면은, 자, 여기 보면은 이의 오승 곱하기, 아, 이 오승 더하기 이 오승분의 이렇게 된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이의 오승, 자, 한번 해볼게요. 이의 오승 더하기 이의 오승분의, 자, 구의 사승 더하기 구의 사승 더하기 구의 사승이다, 그죠? 곱하기 삼의 팔승 더하기 삼의 팔승 더하기 삼의 팔승분의 사의 제곱이다, 그죠? 사의 제곱, 사의 제곱, 사의 제곱, 사의 제곱. 자, 일단 요걸 하기 전에 어, 간단하게 먼저 제가 어, 요걸 하나 해볼게요. 우리가 같은 게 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이의 제곱이 만일에 이렇게 세 개가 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의 제곱이 세 개 있다. 같은 게 세 개가 있다, 그죠? 그럼 우리는 요거를 어떻게 푸냐면 일단 같은 건 x라 놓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거는 정리하면 삼 엑스다, 그죠? 정리하고 나서 x 자리에 요걸 다시 넣으면 됩니다. 삼 곱하기 이의 제곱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 또 사도 보면은 이게 소인수분해가 안 돼가 있는데 요것도 좀 이따 소인수분해를 하고 요렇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의 오승 더하기 이의 오승이라는 거는, 자, 요걸 x라고 예를 들어 주면은 요것도 x다, 그죠? 그러면은 이엑스가 된다, 그죠? 자, 그럼 이엑스가 됐는데 정리가 다 됐으니까 이의 오승을 여기다 넣으면 됩니다. 이의 오승을. 자, 그러면은 이 곱하기 이의 오승. 그럼 이의 육승이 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구의 사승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구의 사승, 구의 사승, 구의 사승, 구의 사승. 자, 오른쪽에 보면 삼의 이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럼 구는 반드시 이 밑에 이건 되도록이면 소인수 분해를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구라는 거는 삼의 제곱이다, 그죠? 삼의 제곱분의 사, 삼의 제곱분의 사, 삼의 제곱분의 사. 자, 이거 지수끼리 곱하면 된다, 그죠? 그럼 삼의 팔승, 삼의 팔승, 삼의 팔승 이러면 되겠다, 그죠? 그럼 요거 같은 것이 있으니까 나는 a라고 놓을게요. a, a, a. 그러면은 삼 에이가 된다, 그죠? 자, 정리 다 하고 나서 이 a 자리에 요걸 넣으면 됩니다. 그럼 삼 곱하기 삼의 팔승, 삼의 구승이 된다, 그죠? 자, 요렇게 삼의 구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의 제곱, 사의 제곱, 사의 제곱, 사의 제곱. 자, 요거는, 이 사도 아직 소인수분해가 안 됐다, 그죠? 자, 그럼 사는 이의 제곱, 제곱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의 제곱, 이의 제곱의 제곱, 이의 제곱의 제곱. 자, 그럼 우리는 지수끼리 곱할 수 있으니까 이의 사승, 이의 사, 이의 사, 이의 사. 자, 같은 걸 그러면 y라고 놔볼게요. 이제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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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를 할게요. 그럼 사와이가 된다, 그죠? 그럼 사와이가 되면 다시 정리 다 했으니까 이제 y 자리에 이걸 넣으면 됩니다. 그럼 사 곱하기 이의 사. 자, 이 사라는 건 또 이의 제곱이다, 그죠? 이의 사. 자, 지수끼리는 더하면 되니까 이의 육승이 된다, 그죠? 자, 정리하면 이의 육승입니다. 자, 그럼 요걸 다시 이제 원식에다 넣어 볼게요. 자, 아까 이의 오승, 이의 오승이 더한 것이 얼마냐면은 이의 육승이었습니다. 여기 이의 육승, 이의 육 분의 구의 사, 이 정리한 게 아까 여기 삼의 구승이 나왔습니다. 삼의 구 곱하기 삼의 팔승, 아, 삼의 팔승, 아, 삼의 팔승 이거 안 했네, 그죠? 자, 삼의 팔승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삼의 팔승 여기 돼 있네. 삼의 팔승, 어, 내가 되는 거죠. 자, 삼의 팔 승을 해볼게요. 삼의 팔, 삼의 팔 더하기 삼의 팔은, 자, 요거를 b라고 해볼게요. b, b, b. 그럼 삼 비다, 그죠? 그러면은 요걸 b에다 넣으면은 삼 곱하기 삼의 b, 아, 삼의 팔. 그럼 삼의 구가 된다, 그죠? 요거 삼의 구. 그 요게는 삼의 구라고 넣으면 되겠다, 그죠? 삼의 구분의 요거 사 정리한 거는 이의 육승이었다, 그죠? 이의 육, 요렇게. 자, 그러면 이 두 개 똑같네, 똑같은 건 약분하면 되겠다, 그죠? 저기 똑같네, 그죠? 답은 일 된다, 그죠? 일. 자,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자, 그 다음에 육 번. 자, 육 번은 뒷장으로 넘어갈게요. 육 번. 자, 다음 보기 중에서, 어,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 자, 육 번. 자, 기역. 자, 이 곱하기 사 곱하기 팔 곱하기 십육인데, 자, 일단 소인수 분해를 해볼게요. 자, 이, 사라는 거는 이의 제곱이다, 그죠? 팔이라는 거는 이의 세제곱, 십육이라는 거는 이의 네제곱, 요렇게. 자, 밑이 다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요 일이 있다, 그죠? 지수끼리는 다 더하면 된다, 그죠? 일, 이, 삼, 사를 더하면은 이에 삼, 육, 십이 된다, 그죠? 자, 니은. 그럼 맞다, 그죠? 십이 맞으니까 니은. 자, A의 오승 나누기 A의 삼승 나누기 A의 제곱이다, 그죠? 자, 요렇게 된다, 그죠? 자, 그러면은, 어, 요거를 우리가 나누기는 곱하기랑 바꿔볼게요. A 삼승분의 일 곱하기 A 제곱분의 일이다, 그죠? 자, 요거는 분모 두 개는 더하면 A 오다, 그죠? 요 위에는 오. 자, 약분하면 일이다, 그죠? 일, 요렇게. 이게 영이라 했기 때문에 틀렸다, 그죠? 니은의. 자, 디귿. 자, A의 삼의 사 나누기 A의 제곱의 오. 자, 일단 요거부터 곱해야 되겠다, 그죠? 자, A의 십이 나누기 A의 십이다, 그죠? 자, 그러면은 나누기는 분모로 들어간다, 그죠? A의 십이. 자, 그럼 위에 분자가 크니까 분모가 작다, 그죠? 그럼 밑은 같고, 그럼 큰 데서 작은 데 빼면 된다, 그죠? A의 십이에서 십을 빼면 된다, 그죠? A의 제곱. 자, 맞다, 그죠? 요거는, 자, 리을. 자, 리을을 보면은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육 에이 사 비 오. 자, 요것을 간단하게. 자, 그리고 요런 걸 풀 때 요령인데, 그, 그냥 막 풀면 안 되고, 일단 숫자하고 부호를 먼저 제일 먼저 정리하고, 그 다음에 A면은 A 정리하고, 또 B는 B, 요렇게 순서적으로, 순서적으로 해야, 어, 안 틀립니다. 실수를 안 합니다, 이게. 자, 마이너스 이에이를 두 번 곱한다, 그죠? 그럼 사 에이 제곱이다, 그죠? 사 에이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육 에이 사 비 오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 숫자하고 부호를 제일 먼저 계산하는 게 좋습니다. 이십사다, 그죠? 자, A는 제곱하고 사니까 에이 육, B는 그대로 쓰면 되겠다, 그죠? 오, 요렇게. 자, 그러면 부호가 저기 틀렸다, 그죠? 마이너스가 빠졌으니까 요 리을은 일단 틀렸다, 그죠? 여기 나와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미음.
자, 미음은 보면은, 자, 이 에이 빼기 사 에이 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이 에이. 자, 요것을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누기는 곱하기를 일단 바꾸면은 이 에이 빼기 사 에이 제곱, 자, 곱하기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일이다. 그죠? 자, 그럼 요것이 이렇게 곱해 들어가면 된다. 그죠? 요렇게. 자, 해볼게요. 이 에이 곱하기, 자, 마이너스가 들어갈 때는 되도록이면 가로를 해서 이렇게, 어, 해주면, 어, 실수를 안 합니다. 사 에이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렇게. 자, 일단은 요건 약분되고, 자, a도 하나하나 없어진다. 그죠? 부호가 마이너스 일이 살았으면 되게. 자, 그 다음에 이 부, 부호부터 먼저 정리하면 플러스다, 일단. 그죠? 그럼 요거 약분하고 이, a 하나 없어지니까 이 에이만 된다. 그죠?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에이인데 일 빼기 이에이라고 해서, 어, 틀렸습니다. 이거는. 자, 비업. 자, 이분의 a 더하기 삼 비 마이너스 삼분의 a 빼기 b. 자, 요거 해볼게요. 최소 공배수는 육이다. 그죠? 자, 육분의 자, 삼을 곱하면 되겠다. 그죠? 삼의 a 더하기 삼 비. 자, 여기는 이를 곱하면 되겠다. 그죠? 자, 마이너스 가지고 위로 a 빼기 b. 자, 정리를 하면은 육분의 자, 삼 에이 더하기 구 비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비가 된다. 그죠? 자, 육분의 자, 삼 에이하고 이에이는 a, 구 비하고 이 비는 십일 비가 된다. 그죠? 여기 답이다. 그죠? 자, 그러면은 비업도 틀렸다. 그죠? 답이. 자, 그러면은 잠깐만 맞는 게 몇 개. 자, 개수를, 개수를 물었으니까, 자, 이 세 개는 틀렸다. 그죠? 두 개는 어, 요 위에 맞네. 그죠? 그럼 여섯 개에서 세 개는 맞다. 그죠? 세 개. 자, 그럼 답은 이 번 되겠다. 그죠? 이 번. 자, 그 다음에 칠 번. 자, 칠 번을 보면은, 자, 삼 와이 x 더하기 오 더하기 십이 엑스 제곱 와이 제곱 더하기 가로하고, 자, 사 엑스와이 세제곱 빼기 팔 와이 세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자, y는 위로 올릴게요. 이 와이의 제곱 이렇게 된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걸 곱해 들어가면 되겠다. 그죠? 곱해서, 자, 곱해서 들어가면은, 자, 여기 들어가면은 삼 엑스와이다. 그죠? 더하기 삼, 오, 십오 와이가 된다. 그죠? 자, 더하기, 자, 요거를 일단 계산해야 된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 요거부터 정리할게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와이 제곱은 요거부터 계산하면 구분의 사와이 제곱이 된다. 그죠? 그 이 나누기가 있으니까 곱하기로 일단 바꿀게요. 요거 따로 좀 계산할게요. 자, 십이 엑스 제곱 와이 제곱 사 엑스와이 세제곱 빼기 팔 와이 세제곱 삼, 어, 삼성. 자, 이렇게 해서 곱하게 되면은 뒤집어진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자, 여기 이렇게 하나하나 곱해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부호가 지금 플러스니까 굳이 뭐 가로는 안 해도 되겠다, 그죠? 십이 엑스 제곱 와이 제곱. 요거는 조금 이따 할게요. 곱하기 사 와이 제곱분의 구 더하기 사 엑스와이 삼승 곱하기 사 와이 제곱분의 구 마이너스 팔 와이 제, 어, 세제곱 곱하기 사 와이 제곱분의 구 열 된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 이것도 항상 계산할 때 숫자하고 부호를 제일 먼저 계산합니다. 이 삼이다, 그죠? 자, y제곱 하나 없어진다, 그죠? 자, 그러면은 삼하고 구는 이십칠. 자, y제곱은 없어졌고 x제곱만 살았다, 그죠? 자, 이 사는 없어지고, 자, y제곱 y 삼승이니까 이 하나 약분하면은 y만 남는다, 그죠? 그럼 이제 숫자 살았고 구, 구 엑스와이가 되겠다, 그죠? 구 엑스와이. 자, 이 사하고 팔하고 약분하면은 그, 어, 이가 된다, 그죠? 이 마이너스 아직 살아있습니다. 십팔이다, 그죠? 마이너스 십팔. 자, y 삼승하고 y제곱이니까 얘는 y만 산다, 그죠? 이렇게 되겠다, 그죠? 이렇게. 그럼 아까 여기 있었다, 앞에, 그죠? 자, 요, 요 부분은 요거고, 요거하고 이제 두 개를 더해야 된다, 그죠? 자, 따라서 삼 엑스와이 더하기 십오 와이 더하기 이십칠 엑스 제곱 더하기 구 엑스와이 빼기 십팔 와이가 된다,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이 이십칠 엑스 제곱은 앞에 쓰고, 자, 엑스와이, 엑스와이는 십이 엑스와이다, 그죠? 십이 엑스와이. 자, y, y 계산하면은 십오 와이에서 십삼, 십팔 와이를 빼면 삼 와이가 된다, 그죠? 자, 답이 요렇게 나온다, 그죠? 자, x제곱 계수는 구다. 자, 그러니까 구라고 했으니까 기역은 틀렸다, 그죠? 이십칠이다, 그죠? 자, 니은. 엑스와이 계수는 십이다. 맞다, 그죠? 어, 맞고, 디귿. y의 계수는 마이너스 삼이다. 맞다, 그죠? 자, 리을. 상수항의 계수는, 상수항은 지금 없다, 그죠? 상수항은 없기 때문에 틀렸다, 그죠? 자, 그러면 답은 니은 디귿이 되겠다, 그죠? 니은 디귿 삼 번.